내 남자친구 전 여친이든 뭐든 간에 난 그 사람 너무 좋아할 거야. 왜 저래?
네네.
아니지 않아? 이렇게.
이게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한 달의 독서가 완성되는 시간 책발전소 북클럽 웨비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달의 책 나주에 대하여를 쓰신 김화진 작가님을 웨비나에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
뭐 편집자들, 책을 좋아하는 수많은 분들의 로망을 이루신 분일 것 같아요. 편집자라는 직업을 가지고 계시면서 소설을 쓰게 되셨는데 일단은 직장인으로서 퇴근 후에 글을 쓴다는 게 다들 굉장히 기적처럼 느껴진다.
음. 어.
어떻게 그게 가능한가 이런 생각을 <laughs> 하시는 것 같거든요.
네. 각 잡고 쓰는 그런 습관이 안 들어있어요. 노트북을 펴고 이렇게 지금부터 써야 쓰는 시간이다 이게 아니라 침대에 누워서 휴대폰으로도 이렇게 쓰고 뭐 카페에 잠깐 나갔을 때 노트 하나 들고 가서 쓰고 그걸 이제 연결 연결 연결하는 그 집중 시간이 필요할 때는 주말에 좀 오래 하고 이런 편이어서.
아... 네네네네. 네네네. <gasps> 와. 어, 근데 그게 더 대단하게 느껴져요.
그래요?
뭐 엄청난 성실함이 있으신 거지만 독자의 입장에서 볼 때는 에세이는 왠지 그렇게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
근데 소설은 뭔가 이렇게 세계를 창조해야 되고 온오프가 잘 안 되지 않나요?
제가 스위치가 없는 것 같아요. 잘 쓰려면 많이 읽어야 됐는데 되게 좋아해서 읽었었고 알게 모르게 순환이 좀 됐던 것 같아요.
아. 이 책의 제목이 나주에 대하여인데요.
음.
왜 이 표제작을 정하셨나요?
편집자의 의견에 따라간 케이스인데요.
오.
자기는 거리감 때문에 못 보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네.
아, 맞아요. 그런 것 같아요.
제가 편집자일 때 주로 선생님 멀리 보세요 이렇게 <laughs> 해드리는 역할을 했었어야 됐는데 진짜 그게 다 소용없이 제가 그 자리에 가니까 그냥 똑같이 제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.
맞아요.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개인적으로는 그냥 그 나주에 대하여가 너무 등단작이기도 하고 책의 처음에도 있고 이런 게 너무 사적으로 부끄러운 거예요.
음. 왜요?
이게 습작이다가 갑자기 등단작이 돼버린 그런 게 좀 있었나 봐요.
음, 아. 아.
이렇게 좀 제쳐놓고 있었는데 편집자가 저의 말을 들어주려고 되게 노력하셨어요.
아. 노력을 하셨어요.
아무래도 안 되겠대요. <laughs> 전체적인 인물들이 다 되게 누군가를 바라보고 누군가에 대해 열심히 생각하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나주에 대하여가 이것에 다 일관된 느낌이 나는 것 같다.
음. 음.
근데 그때는 제가 약간 정신을 차렸는지 고집을 내려놓고 네가 맞는 것 같다 <laughs> 하고 극적 타결을.
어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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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 나주에 대하여에서 처음에 이 주인공이 나주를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.
음,
그 주인공이 어떤 표현하고 있는 그 나주의 모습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약간 저도 막 나주한테 반할 것 같은 그 어떤 정갈하면서도 여지를 주지 않는 그런 관리를 되게 잘하는 사람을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 아니더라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저는 나주와 그 나주를 바라보았던 단이가 되게 마음에 남았거든요.
음. 내면이 단단한 사람들 되게 부러워해요.
어, 맞아. 그런 사람. 네.
할 말만 하고 침묵을 잘 견디며 <laughs> 되게 우아한 친구들 되게 좋아하는데 저는 못하거든요.
그런 사람 너무 멋있어요. 네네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런 사람. 우아한 사람. 저도요. 네.
거기에서 사실 시작한 거였어. 그러면 나는 그 친구가 내 남자친구 전 여친이든 뭐든 간에 난 그 사람 너무 좋아할 것 같아. 너무 닮고 싶어 할 것 같다.
음. 음.
약간 그런 제일 원초적인 마음에 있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이 소설이 매력적이었고 우리 편집자님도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던 게 아닐까.
음. 음. 많이 미워해요. <laughs> 욕도 해보고 왜 저래?
네, 욕도 하고. 네네.
아니지 않아? 이렇게 했다가 이제 그런 저한테 좀, 아, 나 지금 좀 별로인 것 같아.
이게 <laughs> 네네. 음. 아, 내가 미워하는 나의 모습이.
어. 근데 결국 그래서 제가 하는 행동은 소설로 쓰는 게 거의 끝인 것 같아요.
오.
그러니까 소설로 쓸 정도로 마음에 좀 깊이 남으면 소설로 써서 이해를 시키는 게 되게 많아요.
아. 음. 음. 오. 제가 너무 해맑게 읽었을 수도 있는데 이 소설에서 막 정말 나쁜 악당 같은 사람은 별로 안 나왔던 것 같은데.
음. 네, 되게 나쁜 건 잘 못 써요. 애매한 것들 있잖아요.
네네네.
지금 나한테 약간 좀 쌀쌀맞게 말한 것 같은데 내 기분 탓인지 애매한 것들이 왔다 갔다 오래 남을 때 약간 소설이 되고.
어, 어. 네네네. 네네네네. 음, 아, 그러네요. 생각해보니까 그 되게 싫은 사람은 이렇게 입체적인 얘기가 나올 게 없잖아요.
네.
그냥 나쁜 사람이고 별로인 사람이면.
응. 음.
소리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단편이 많았습니다.
음.
왜 귀가 예민한 캐릭터들이 나왔을지도 궁금했어요.
이것도 대체로 저의 경험에서 오는 것 같아요.
음.
제가 그렇게 작은 소리 민감한지 편집부에 들어와서 알았어요.
음. 아, 실제로 귀가 민감하시군요.
네, 편집부가 진짜 조용하거든요. 활자를 보니까 뭐 거기에 좀 이렇게 섞여 들어가는 소리가 있다거나 이러면 너무 방해가 되는 거예요.
아. 아. 어, 그럼 어떡해요?
그래서
막 뭐 좀 간식 좀 꺼내 먹고 부스럭부스럭.
녹여 먹어야죠.
<gasps> 진짜요?
<laughs> 저는 제가 그냥 작은 소리를 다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긴장을 많이 한 거였더라고요.
<gasps> 아, 초반에.
네. 근데 그런 게 그냥 기질인 사람도 있을 거라는 상상으로, 그러니까 겪었던 걸 기반으로 이제 네, 그렇게 쓰는데, 정체기라는 수록작에 돌발성 난청 걸린 친구 얘기가 나오는데 돌발성 난-, 난청은 한번 걸려본 적이 있어요.
그렇죠, 그렇죠. 음, 그대로가 아니니까. 네네. 네네. 오.
그게 걸리면 성격이 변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을 때 그걸 메모해뒀던 것 같아요.
음. 아, 메모를 해두시는군요, 역시.
네. 그래서 그거를 좀 알맞게 쓸 수 있는 소설에서 쓰게 되는 거예요.
네. 음.